안녕하세요. 미니스탁맨입니다. 2022년 1월 29일 달러가 비싸져도 올 미래는 반드시 올 수밖에 없다 라는 주제로 미니스탁 매수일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날은 조금 반등을 주는 날이었습니다. 기술적 반등인지 뭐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정말 오랜만에 반등을 하니까 기분이 참 좋은 하루였습니다. 이날 미장은 위와 같았습니다. 지수 최고점 대비 다우가 마이너스 5.6%, 나스닥이 16% 넘게 빠져있다가 지금 마이너스 14.2%, S&P 500이 마이너스 7.6%인 상황입니다. 뉴욕 마감 기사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애플 깜짝 실적의 7% 급등, 빅테크 상장을 견인했다. 왕의 귀환처럼 애플의 호실적이 이날 나스닥을 이끌었습니다. 테슬라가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면서 애플도 설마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애플은 애플이었습니다. 역시 그냥 미국 주식은 애플을 그냥 사면 되는 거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날 장 막판까지 좋은 분위기를 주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미 애플의 덩치는 우리나라 코스피 1.5배가 넘었죠. 그래서 엄청난 주식이기 때문에, 항공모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믿고 미국 채권과 같은 수준의 그런 퀄리티를 자랑하는 하이 퀄리티 주식이기 때문에 믿고 투자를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 내에 가져가셔도 충분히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의 반등이 일시적일지 아니면 완연하게 V자 반등의 느낌을 줄 수 있을지는 앞으로 지켜봐야겠습니다. 다만 여러 가지 악재가 여전하고 금리 인상이 실제로 진행이 되면서 누구나 변동성이 상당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운용에 있어 좀 보수적인 관점으로 저는 매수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카드주 급등했다. 비자 10.59%, 마스터카드 9.12%. 이 정도면 사실 그간의 흐름을 봤을 때는 거의 폭등 수준입니다. 결제 관련주들 들고 계시는 분들이 이날 강한 반등으로 아마 기분이 좋으셨을 것 같습니다. 저도 작년에 꽤나 한참 비자를 들고 있었는데 계속해서 빠지면서 이제나 저제나 코로나로 인한 이슈에서 벗어나서 좀 reopening 바를 언제 받을지 기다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의 강한 반등으로 인해서 그간 속절없이 흘러내린 핀테크주들, 페이팔이나 블록 같은 종목들도 좀 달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미국 소비자 지출 10개월 만에 감소했다. 오미크론 인플레 여파다. 미국의 소비자 지출이 10개월 만에 감소했다고 합니다. 소비자들이 돈을 안 썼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오미크론이나 높은 물가에 따른 영향이라 일시적이란 사람들도 있고, 또 22년에 미국의 경제 둔화가 벌어질 수 있다. 경제 둔화의 시그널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든 페드가 물가를 잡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고, 그로 인해 물가가 잡히고 팬데믹도 좀 엔데믹이 돼서 종식 국면으로 아마 넘어가게 된다면 폭발적인 소비자 지출이 아마 나타날 것이기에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다 보면 이렇게 소비자 지출도 좀 개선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룰대로 매수하였습니다. 총평가에 5,060만원 되어가고 있고요. 꾸준히 변함없이 매수하겠습니다. 금일 주문 내역은 포드 13만원, 애플 3만원, 알파벳 10만원, AMD 4만원, 엔비디아 10만원, 블록 유니티 각각 5만원씩 총 50만원 매수했습니다. 오늘 살펴볼 책은 자식에게 물려줄 주식투자 원칙 중에서입니다. 자동적이고 쉬운 투자란 없다. 워런 버핏의 파트너인 억만장자 투자자인 찰리 멍거는 멍거보다 버핏이 훨씬 더 재산상으로는 더 많죠. 예, 어쨌든 두 분이서 함께 페어로 같이 투자를 하신 세월이 상당하니까 예. 멍거 따라서 알리바바 저도 샀었는데 예, 참 쉽지가 않았습니다. 어쨌든간 나쁜 투자 방지 원칙에 대해 소개한 바 있다. 그의 투자 원칙은 실천하기 아주 쉬운 것들이다. 그 중에서 최고라고 생각되는 투자 원칙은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을 멀리하라 이다. 찰리 멍거는 투자자들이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덕목으로 극찬한다. 그냥 가만히 좀 있으라는 거죠. 삶의 모든 것에는 위험이 있듯이 모든 투자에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 그 위험에서 벗어날 수 없을 정도로 깊게 빠질 수도 있다고 경고한다. 물론 자동적이고 쉬운 투자란 없다. 하지만 적정 가격을 지불하고 위대한 기업을 찾아 매수 후 장기 보유할 수 있다면 고평가된 주식을 사서 낮은 투자 수익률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한다. 이 말의 뜻은 최고의 기업, 위대한 기업의 주식을 사서 장기 보유해야 한다는 것이다. 장기간 성장하는 기업의 주식을 매수했다면 장기간 보유해야만 그 성장의 수혜를 직접적으로 볼 수 있다는 단순한 이치를 깨닫고 실천해야 한다. 당신이 이해하지 못한 투자로부터 멀리 있는 것은 항상 현명하다라고 강조한 찰리 멍거의 조언을 늘 상기할 필요가 있다. 정리하자면 부동산으로 자산 가치가 높아져서 수십억 자산가가 된 비법은 한 가지다. 바로 팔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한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보유한 것뿐이다. 돈이 부족하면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려 이자를 내고 원금을 갚아가면서 보유만 하고 있었던 것이다. 즉, 내 돈으로도 사고 남의 돈, 그러니까 은행 융자로도 샀다는 것이다. 올랐다고 금세 팔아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성공을 한 것이다. 그런데 일반적인 주식 투자자들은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가? 실패 없는 1등주, 위대한 기업, 최고의 기업, 끊임없이 성장하는 기업의 주식을 샀다 하더라도 조금만 오르면 팔아버리고 없애버린다. 빨리 돈을 벌고 싶은 마음에 잘 알지도 못하면서 모든 방법을 동원하는 등 늘 바쁘게 사고파는 투자 행동에 몰두한다.
선배 투자자들이 그런 식으로 주식 투자에 실패했다는 사례를 너무 많이 들어 알고 있으면서도 본인은 다를 것이라 착각하며 같은 투자 행동을 반복하는 것이다. 남들보다 더 잘할 수 있는 투자 비법으로 무장하지 않은 채 투자하는 것은 무기도 없이 전략도 없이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믿고 전장에 나가는 것과 다름없다. 주식 투자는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다. 같은 종목을 가지고 어떤 투자자는 사고 어떤 투자자는 팔고 있으니 이 싸움에서 이기려면 이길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해야 하는 것은 당연하다. 이것이 세상의 이치다. 이 책을 다 읽고 현명한 투자를 해나간다면 세상에서 가장 쉽고 안전한 방법으로 나와 내 자식을 돈에서 해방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예. 주식도 부동산과 마찬가지로 보유해야 하고 보유를 길게 함으로써 상승이 만들어진다는 이야기를 길게 하고 있죠. 뭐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매일같이 시황이 업데이트되고 여기저기서 팔고 사고 누구는 얼마 벌었다더라 혹은 뭐 누구는 얼마를 손절했다더라 이런 소리가 들려오고 곡소리가 들려오고 환희에 뭐 그냥 수익 인증 계좌 들려오고 신경 쓰이고 계좌 열어보면 빠지면 또 가슴이 막 두근거리고 다 똑같습니다. 엉덩이가 무거워지는 방법, 멘탈이 흔들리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스스로 연구 중인데요. 주식은 부동산과 다른지라 늘 시장에서 매겨지는 가격이 눈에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멀리하기란 참 쉬운 일이 아님을 느낍니다. 오히려 이런 변동성을 견디려면 반드시 떨어지는 칼날을 잡다가 베이고 상처가 나서 피를 흘리다가 그 피가 아물고 나서 오히려 피부가 단단해지는 그런 경험치가 쌓여야지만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계좌에 파란불이 좀 뜨더라도 내가 내린 판단과 투자 아이디어를 우직하게 믿고서 실천해 나가면서 종국에는 양전하는 플러스로 바뀌는 그 경험이 쌓여야지만 마이너스를 보더라도 좀 묻어내지고 주식은 원래 이런 거야. 이걸 못 견디면 그냥 하지 말아야 돼. 이런 생각들이 기본 베이스에 깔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실행해 나간다면 소기의 성과를 반드시 거둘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나 뭐 그러한 경험이 없어서 지금 계좌의 파란불에 심장이 떨리고 당장 손절이라도 해서 피해를 막아야겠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정상입니다. 인간은 원래 그런 존재니까요. 다만 시장의 대부분의 참여자가 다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폭락하면 두렵고 뭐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나 싶고 나의 판단이 착오가 아니었나 생각하게 되고 그러다가 매도 버튼을 누르게 되는 거죠. 계획된 손절은 뭐 납득할 수 있겠지만 갑자기 막 자다가 놀래서 막 계좌 봤는데 떨어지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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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두려움이 생겨서 팔아버리는 그런 우를 범하는 건 바로 분명한 뇌동매매입니다. 지금 금리가 오르고 있죠. 그러면서 달러가 환율이 오르면서 달러가 세지면서 달러의 가치가 올라가서 달러가 비싸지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시장의 유동성이 줄어들게 되죠. 그러면서 유동성이 줄어든다고 해서 그러나 뭐 기업들의 혁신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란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 기업들은 혁신을 해낼 것이고 새로운 기술로 미래를 변화시킬 겁니다. 우리는 그런 패러다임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가장 희소한 자원에 투자를 해야지만 돈을 벌 수가 있는데 세상에 가장 희소한 자원은 바로 그런 혁신가들의 아이디어, 기술 혁신의 아이디어일 것이고 그 아이디어와 결부된 그들의 실행력일 것입니다. 거기에 투자를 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패러다임에 투자를 하는 것인데 이것이 뭐 돈이 비싸졌다고 유동성이 빠지고 돈이 가치가 내려갔다고 유동성이 늘어나고 하는 것에 따라 바뀌지가 않는다는 것이죠. 지금도 미국의 수많은 기업들은 혁신을 하고 있고 혁신의 대표적인 인물들은 이미 혁신의 선두를 달리고 있고 그들의 머릿속에서는 미래를 그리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블리자드를 인수하고 게임 분야를 강화하는 것도 반드시 메타버스 세상이 올 것이란 생각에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겠죠. 뭐 주커버그가 사명을 페이스북에서 메타로 바꾼 것도 역시나 메타버스 세상을 만들기 위함이겠습니다. 뭐 테슬라가 자율주행 FSD를 발전시키고 자율주행 전기차 시대의 초석을 다지려고 하는 것 역시 자율주행 전기차 시대가 반드시 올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이고 실제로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11%가 얼마 전에 빠졌다고 해서 그 미래가 안 오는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그 미래에 투자를 하는 것이고요. 그때까지 여전히 홀드하고 계속해서 우리는 주스를 모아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것이 흔히 말하는 가치투자, investing의 영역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성공투자 기원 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